What is this?
왓쏘 여러분, 시오시오시오 빵이야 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감자칩으로 감자전을 만들던 추억이 떠올라 첵스 파맛으로 파전을 만들어봤습니다. 코파전, 첵스 파전을 만드는 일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는데요. 과연 맛이 어떨까요? 바로 그냥 파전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에 찍어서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일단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파맛이 납니다. 파전 맛이 안 납니다. 파맛은 나는데 파전 맛이 안 나고 마치 그 감자떡? 감자전도 아니고 감자떡 같은데 거기에 파맛이 난다. 감자떡을 그 뿌링클 시즈닝 어니언 그런 맛 있어요? 그런 걸 감자떡에 뿌려서 먹는 느낌. 그런 느낌. 쫀득쫀득해가지고 파 향이 나면서 굉장히 달콤합니다. 맛있는데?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우유와 함께 먹으면 우유도 맛있어져요. 그럴까요? 냄새에서 파 냄새, 약간 양파 냄새? 그런 냄새가 나긴 나는데 끈적끈적거려요. 파향이 강하지 않고 조금 은은한 느낌? 그냥 먹어도 맛있다는데 먹어볼게요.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딱 먹으면은 입안에서는 그 달콤하고 바삭한 첵스가 고소하게 씹히는데 콧구멍을 통해서 파향 날숨이 나갑니다. 나쁘진 않은데요? 처음에는 파맛이라고 해서 뭐 저런 걸 만들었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먹어보니까 우리가 어니언 팝콘 그런 거 먹듯이 뭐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맛있다. 제가 방금 전에 그냥 먹어서 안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그 파향 같은 게 안 나고 진짜 달콤하고 바삭한 첵스? 어니언 시즈닝 그 짭짤한 맛이 나려고 그래요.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누가 먹어보라고 줬으면은 파맛이라고 생각도 못하고 맛있다라고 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우유에 말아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는데요, 여러분들? 우유가 달콤하고 조금 짭짤해요. 마치 그 양파링 같은 거? 양파 과자가 우러난 느낌? 그나마 그냥 먹었을 때가 가장 저한테 매력이 덜 느껴진 것 같고, 우유에 말아 먹었을 때, 감자전을 <laughs> 파전을 만들어 먹었을 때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우유에 말아 먹는 거는 기대를 안 했는데 와, 진짜 맛있는데요, 여러분들? 파맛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생소해서 기대가 안 됐는데 뭐 양파, 어니언 시즈닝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렇구나 하는 맛입니다.
첵스 파맛을 보면서 예전에 그 만들었던 감자칩 감자전을 떠올리면서 제가 이거를 그냥 바로 파전으로 만들어 봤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럼 안녕. 안녕. 이것은 감자떡인가 파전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무엇일까 모르겠구만.